오레곤 한인회가 주최한 시애틀 총영사 초청 동포 단체장 간담회가 지난 십구일 포틀랜드 오레곤 한인회관에서 개최됐습니다. 동포사회 현안과 신정부 외교정책에 관해 기탄 없는 대화를 나눈 이날 간담회는 서은지 총영사의 해박한 지식과 명쾌한 답변을 통해 동포들의 궁금증을 말끔히 해소했습니다. 김미선 한인회 부회장의 사회로 진행된 동포 간담회에는 오레곤주 한국 명예영사 그렉 콜드웰 영사와 수잔 콕스 영사를 포함해 임용근 전 오레곤주 상원의원 및 참전용사와 동포 단체장 등 백여 명의 인사들이 참석하여 뜻깊고 유익한 시간을 함께했습니다. 김헌수 한인회장은 인사말을 통해 코로나 팬데믹 전염병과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전 세계가 충격 속에서 어두운 일상을 보내고 있으나 동포들을 위한 한인회 시계는 멈추지 않고 있다고 강조하며 우리들의 미래 세대를 위해 자랑스러운 커뮤니티를 힘차게 힘을 모아 건설해 나가자고 당부했습니다.
오늘 저희 한인회가 우리 시애틀 총영사님 모시고 약 백여 명의 한인사회 인사들을 모시고 간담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굉장히 뜻깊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동안에 신정부도 출범했고 또 우리 한인사회도 전염병이라든지 또 우크라이나 전쟁 등으로 많은 고통과 일상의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저희가 총영사님을 모시고 동포들이 궁금한 모든 그런 질의를 폭넓게 함으로 인해서 우리 총영사님으로부터 명쾌한 그런 답변을 듣고 참 많은 궁금증을 해소하는 좋은 기회가 됐습니다. 여러모로 참석해 주신 동포들에게 감사하고 또 이 행사를 위해서 특별히 먼 걸음을 해주신 우리 시애틀 서은지 총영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서은지 총영사는 치사에서 조국의 국익을 위해 한미 동맹 강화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하고 동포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면서 동포사회 지원에 힘을 쏟겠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아름답고 모범적인 오레곤 한인사회가 화합과 협력으로 더욱 성장 발전하기를 희망한다면서 동포사회 안전과 권익 신장을 위해 적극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네, 제가 부임 칠십 일 만에 오레곤에 오게 되었습니다. 어, 이 오레곤 한인사회가 어, 정말 모범적인 한인사회로 평가받고 있는 걸 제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오게 돼서 너무 기뻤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한인분들이 너무나 반갑게 맞아주시고 성대하게 환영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그리고 여기 또 그 우리 한인 원로로서 어, 정계에 진출하셨던 임용근 의원님도 만나 뵙게 되어서 굉장히 영광이었고, 어, 이 오레곤 한인사회가 어, 좀 더 더 발전되고 어, 성숙해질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오레곤주 한국 명예영사인 그렉 콜드웰 명예영사와 수잔 콕스 명예영사, 오레곤 한인회 고문인 임용근 전 오레곤주 상원의원의 축사가 있었습니다. 또한 폴 티모시 형제의 바이올린 축하 연주에 행사 참석자들은 많은 박수로 답했습니다. 오레곤 한인회 강대호 이사에게는 오레곤 영사협력원 위촉장을 수여했습니다. 또한 김헌수 오레곤 한인회장은 한국 학교에 후원금 천 달러를 전달했으며 이병문 오레곤 육이오 참전 국가유공자회 명예회장, 전병국 목사, 전병두 목사에게 감사패를 증정했습니다. 한편 이 부 순서인 간담회에서는 신정부의 한미동맹 강화를 위한 복원과 대북 정책을 포함해 한중, 한일 관계 등 신정부의 외교 정책에 대해 집중적인 질의가 이어졌습니다. 서은지 총영사는 한국과 미국의 한미동맹은 한 번도 흔들린 적이 없다고 강조하고 신정부도 대미 외교의 핵심은 한미동맹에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한인회 오정방 직전 회장과 문화센터 프란체스카 김 이사장의 한인회관 이전과 문화센터 비품 구입에 대한 정부 지원 요청에 대해 서 총영사는 재외동포재단의 사업 설명서를 제출하라고 권유하고 최선을 다해 지원하도록 노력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케이비에스와 이윤석입니다.
케이비에스와 뉴스는 후드가 필요 없는 바베큐 그릴 나노 그릴과 건강한 맛의 시작 아리랑 바베큐가 함께합니다.